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60세 이후 성생활 포기하지 마세요. 60세 이후 성생활 정말 불가능할까요? 실제로 60세 이상 남녀 중 40% 이상이 성생활을 하고 있다는 조사 알고 계셨나요? 60세 이후 성생활 꿀팁 5가지. 마지막 영상이 가장 중요하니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성관계는 완벽이 아니라 소통입니다. 관계의 형태와 횟수보다 스킨십과 마음 교류가 더 중요해요. 기대치보다 편안함을 우선하세요. 손 잡기, 포옹, 마사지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무리한 체위는 NO, 편안한 자세로 관절 허리에 무리 없는 옆으로 누운 자세를 추천해요. 베개나 쿠션 활용으로 체중 분산시키는 것이죠. 쉬운 체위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 성생활도 건강관리처럼 꾸준히 해야 합니다. 성기능은 약물, 식습관, 스트레스와도 밀접해요. 과음, 무리한 식사, 불면증 피하기, 걷기, 수분 섭취 등 기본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 질건조는 당연한 변화, 탄력 보습은 필수입니다. 여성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질건조 이완이 심해질 수 있어요. 수분감 있는 질에센스 탄력 케어로 편안함을 회복하면서 일상 속 Y존 보습 루틴을 잘 지켜야 합니다. 다섯 번째, 미즈케어솔루션. 하루 10분 일상 속 관리로 수술 없이, 통증 없이 질건조, 성불감증, 질탄력 개선을 동시에 도와주며 부부 사이 회복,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까지 높일 수 있어요. 질수축과 탄력 회복, 수술 없이 가능한 1대1 맞춤 관리, 요실금 질염 개선, 부부소통, 성감 회복까지 60세 이후 성생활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건강한 몸, 따뜻한 관계, 그리고 삶의 품격까지 미즈케어 솔루션과 함께 하세요. 지금 네이버에 미즈케어 솔루션을 검색해보세요. 질탄력, 불감증, 성교통, 요실금 080-558-7000번으로 연락주세요.